71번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적분이네요. 그나마. 아, 모르겠어요. 이 미적분에서는 진짜 도함수 활용의 그 귀찮음이 대부분의 적분 문제보다 좀 더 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다 3개 남았더라고요. 보니까 마무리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급수를 안 했네요. 아, 다시 앞에도 해야 돼. 아, 중단을 하지 말까. 자, 함수 fx의 도함수가 f'이 이렇답니다. 그러면 fx는, 그죠? Fx는 그냥 절대값 x를 하시던가, ln 절대값 x 해야지. F'x가 이렇게 일단 이렇게 줘버려가지고 그러면은 x값 범위가 뭐 0이 아닌 모든 실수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렇게 돌아. 자, 나 이게 절대값, 예, 어찌됐든 f의 1이 11입니다. 그러면 c가 얼마다? 10이다. 그러면 f의 2의 3승 물어봤으니까 얼마다? 13이다. 이렇게 답 내고 가겠습니다. 아, 뭔지 몰라도 막 복잡해 보인다. 그래서요, 얘는 그냥 f의 뭐 n 플러스 1승이었던 거니까 더하기 1 해주시면은 n분의 n 플러스 1, 즉 n 플러스 1분의 n의 x의 n분의 n 플러스 1 더하기 c 나오게 되는 거니까요. 요게 f의 n의 x다. 요렇게요. 그러면 0 넣어주시면 0이어야 한다. c는 그냥 사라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1이었던 거니까 얘는 그냥 사라지고요. 그러니까 다 1 넣으니까. 예, 그래서 1 넣으면은 2분의 1, 뭐 이거는 그냥 장난질이니까 3분의 2 곱하기 등등등등 11분의 10 나오게 되니까 이렇게 다 약분되고 11분의 1이다. 결론 내겠습니다. 이거의 역함수를 gx라고 하고요. 역함수를 부정적분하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뭐 그냥 쉽게 나오니까요. 그래서 y 더하기 2고 2의 y 더하기 2승이고 빼기 1이니까 2의 x 더하기 2승 빼기 1이 y다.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그러면 부정적분 들어갔으니까 2의 x 더하기 2 더하기 x, 아니 더하기를 미쳤다. 빼기 x 더하기 c다. 요렇게 나와 주시면 되겠으니까 답은 얼마다? 4번이다. 요렇게요. 야! 옳은 것만을 예, 그래서 a의 x승 미분해 주시게 되면 ax 나누기 ln a가 되게 되고요. 속미분 1차니까 2를 나눠주시면 되는 거니까 요거 맞고요. 1번은 그래서 1 더하기 코사인 x분의 1은요. <laughs> 자, 1 더하기 코사인 x분의 1이요. 방법이 있겠지만은 1 더하기 코사인 x를 갖다가 제가 t로 한번 치환, 사인 x를 갖다가 t로, 잠시만요. 코사인 x를 갖다가 내가 t로 치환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사인, 이걸 제가 그냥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습니다. 다음 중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저는 그냥 제가 문제를 풀었다면 얘를 미분할 거예요. 얘를 미분해서 이게 나오는지, 얘를 미분해서 이게 나오는지 저는 분명히 그렇게 갈 겁니다. 예, 그렇게 갈 거지만은 갑자기 약이 올라서 요거는 미분을 갖다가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1 더하기 코사인 x를 갖다가 내가 t로 두게 되면은 마이너스 사인 x, 그러면 마이너스 사인 x를 갖다가 해결해 줘야 되는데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얘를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으로 바꾸고 1 빼기 2배의 코사인 제곱 x 하셔도 안 될 거, 이거 굉장히 거슬리는데? 코사인 x를 갖다가 t로 둔다. 1 빼기 코사인 제곱 x, 1 빼기 코사인 제곱 x, 즉 사인 x. 예, 이거는 드디어 그냥 아래 위에 1 빼기 코사인 x를 갖다가 곱해 주시면은요, 즉 1 빼기 코사인 제곱 x분의 1 빼기 코사인 x가 나오게 될 거고요. 얘는 사인 제곱 x분의 요렇게 나오게 되잖아요. 즉 얘는 사인 제곱 x분의 1이니까 코시컨트 제곱 x 빼기 코탄젠트 x 코시컨트 x dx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되셨어요? 예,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코탄젠트 x가 되게 되고요. 얘는 플러스 코시컨트 x 더하기 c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얘는 틀렸네요. 되셨어요? 어우, 식겁하겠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쟤는요, 디귿은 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꼬라지만 봐도. 왜냐면은 이렇게 해주시면 탄젠트, 문제 있으려나? 탄젠트 x, 코탄젠트, 잠깐만요. 탄젠트 x, 코탄젠트 x니까 사인분의, 코사인분의 사인, 사인분의 코사인으로 아예 바꿔버릴게요. 그러면 사인 코사인분의, 즉 사인 x, 근데 이건 1을 제곱해 주신 걸 갖다가 적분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근데 이거 너무 기분 좀 이런 류의 문제는 좀 안 냈으면 좋겠어요. 너무 어떻게 보면 이거 좀 죄송한 얘기인데요. 진짜 죄송한데 시건방진 문제, 아니, 조금 건방진 문제예요. 이게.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지금 이 프로세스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즉 얘는 코사인분의 사인이고 얘는 사인분의 코사인이잖아요. 즉 코사인 사인분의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나오게 될 거잖아요. 1입니다. 이제는 제가 배각 공식을 갖다가 쓰게 될 거예요. 즉 왜냐하면은 그래서 사인 x 코사인 x 분의 1 나오게 될 거고요. 얘는 2분의 사인 2x 분의 1이 나오게 될 거니까, 즉 사인 2x 분의 2가 나오게 될 거고 제곱해 주시게 될 거니까 코시컨트 제곱 2x 4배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어요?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4배의 코탄젠트 2x, 그 다음에 속미분이 2였던 거니까 나누기 2 해주시면 즉 마이너스 2배의 코탄젠트 2x 해주면 끝나는 거거든요. 더하기 c로. 이해 가셨나요? 이거 적분 맞아요. 아, 나 진짜. 근데 왜냐면은 얘는 꼭 이 꼬라지로 다시 바꿔야 된다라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싫어요. 이런 류의 좀 뭐라 그럴까요? 왜 이렇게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꽉 쪼이게 만드는지. 아우, 정말. 아이, 갈게요. 그래서 얘는 꼬라지가요, 제곱을 해주시고, 그러니까 얘가 원하고자 하는 바는 뭔 말인지는 알 것 같아요. 그래서 탄젠트 제곱 x고 더하기 코탄젠트 제곱 x고요. 더하기 2배의 탄젠트 x, 코탄젠트 x. 근데 얘는 역수관계니까 그냥 2가 되게 될 거고요. 근데 탄젠트 x라고 하는 거는 탄젠트 x 더하기 1이 시컨트 제곱이었던 거니까 시컨트 제곱 x 빼기 1, 그 다음에 더하기 코시컨트 제곱 x 빼기 1, 그래서 사라지게 될 거고요. 그래서 얘 적분해 주시게 되면은 탄젠트 x 나오게 될 거고, 마이너스 코탄젠트 x고 더하기 c라는 거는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근데 좀 전에 그것도 동일한 답이라는 거예요. 에휴, 승질 내면 뭐하나. 그러니까 저런 류의 문제는 안 나왔으면 좋겠고요. 당연히 문제 푸실 때 저런 류의 문제는 저 미분하세요. 그냥 오른쪽 거 미분하시는 게 더 맞는 얘기예요. 미분 가능한 함수가 n분의 파이 더하기 2파이를 제외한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가 그렇겠죠. 그러고 난 다음에 0으로 갈 때, 즉 뭡니까? 그냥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거니까 얘는 안 건드렸다라고 생각하고요. 즉 f'의 2배의 2배의, 즉 3배의 f'x가 얼마라는 거다? 6배의 탄젠트 제곱 x다 나오게 되는 거니까 f'x는 2배의 탄젠트 제곱 x가 되게 되는 거고요. 그죠? 즉 탄젠트 제곱 x였던 거니까 2배의 얘는 시컨트 제곱 빼기 1이 되게 되는 거고요. 즉 2 시컨트 제곱 x 얼마다? 빼기 2다 나오게 되는 거니까 f에 물어봤으니까 적분해 주시게 되면은 2배의 탄젠트 x 마이너스 2x 더하기 c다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요게 fx가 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4분의 파이 넣어주시게 되면은 4분의 파이니까 그러면은 f의 4분의 파이는 2 빼기 2분의 파이 더하기 c였던 거고요. F의 4분의 3파이는 마이너스 2 그냥 4분의 3파이만 넣으면 돼. 마이너스 2분의 3파이 더하기 c가 나오게 될 거니까 이거 빼기 이거를 갖다가 하라고 했으니까 4랑 더하기 파이, 파이 더하기 4가 이렇게 답이 되겠네요. 되셨어요? 맞다. 이거 21문제네요. 11문제, 12문제, 9문제로 끊어갈게요. 아무래도 뒤에서 조금 문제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fx는 부정적분을 fx라고 한답니다. 얘는 그냥 일반 치환이라는 게 눈에 보이시죠? 즉, integral 3 앞으로 빼주시고요. x고요. 루트, 아니, 루트가 아니지. 요렇게 갈게요. 2x의 제곱 더하기 1에 마이너스 2분의 1 dx로 요렇게 가겠습니다. 즉 저는 앞에 4 필요하고요. 4 나눠주시고요. 그러면은 끝났죠. 4분의 3에 더하기 1 해주시면은 2분의 1이고요. 즉 2배의 2x의 제곱 더하기 1에 2분의 1승이다. 이렇게 결론 내리시면 됩니다. 더하기 c. 요게 fx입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f의 0이라고 하는 거는 0 넣어주시면은 4분의 6, 즉 2분의 3 더하기 c가 여기 그냥 2로 이렇게 약분할게요. 그러면은 더하기 c가 큰일 날 뻔. 2분의 3 더하기 c가 2라는 거니까 c는 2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f의 2 값은 물어봤으니까 2는 4, 4, 2, 8 더하기 1이니까 3 나오게 되네요. 즉 2분의 9 더하기 2분의 1이니까 5가 답이 되겠다. 예, 한 번씩 이렇게 적분에 관련된 저런 문제들을 보면 제가 조금 화를 내요. <laughs> 뭐 얘는 그냥 끝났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2분의 1이었고 정확하게 속미분한 게 앞에 곱해졌으니까 그죠. 그래서 더하기 1 해주시면 2분의 3, 3분의 2에 2의 x 더하기 2의 2분의 3 더하기 c가 그래서 요게 fx라는 거고요. <laughs> 그죠. 그 다음에 f'x는 뭐 얘 그냥 미분해 주신 즉 2x 루트 2의 x 더하기 2였던 거니까요. 그죠. 근데 이거 왜? 그러니까 뭐 어찌됐든 왜 이게 0이 되는 x 값은 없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할 필요 없고요. 그러면 이제 양끝점 주어졌으니까 양끝점에서 그냥 최소 나오겠죠. 그래서 0 넣어주시면은 3분의 2에 3의 2분의 3승이니까 3루트 3으로 그냥 이렇게 갈게요. 그 다음에 ln7 넣어주시게 되면은 3분의 2에 ln7이니까 7, 즉 9의 2분의 3이니까 3의 3승 27 더하기 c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즉 얘는 c 더하기 2루트 3, 그 다음에 얘는 c 더하기 18 나오게 되는 거니까 최소값은 그러면은 여기여야 한다라는 거잖아요. 되셨어요? 즉 요게 얼마다? 2루트 3이다 라는 말은 c가 얼마다? 0이다. 최대값은 얼마다? 18이다. 이렇게요.
적분하라는 얘기네. 정확하게 속미분이 앞에 곱해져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3분의 x제곱 더하기 3의 3승 더하기 c, 요게 fx는 그죠? c1으로 요렇게 해야 되겠죠. 즉 x가 0보다 같거나 클 때 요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앞으로 빼내 주시고요. 2x 필요한 거니까 2의 x제곱 x분의 2분의 1만 요렇게 나가주시면 되는 거니까 정확하게 또 속미분이 여기 있는 거니까 2에 요놈만 미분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에 2의 x제곱으로 적분해 주시면은 c2 요렇게 나오게 되겠다. 즉 x가 얼마일 때? 0보다 작을 때요. 이제 f의 마이너스 1 물어봤으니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2분의 2 더하기 c2가 마이너스 2분의 2 더하기 2다 라는 말은 c2가 얼마다? 2다. 요렇게 주어진 거고요. 이제는 얘가 연속이어야 하는 거니까 x 대신에 0 넣어주시면은 2 빼기 2분의 1 했는 요놈이 여기에다가 0 넣어주시게 되면은 9 더하기 c1이다 나오게 되는 거니까 c1은 얼마다? 마이너스 8이다. 요렇게 나오겠네요. F의 1가 물어봤으니까 미쳤다. 1이면은 4, 4의 3승이면은 64, 즉 3분의 64 빼기 3분의 24, 즉 3분의 40이 답이 되려나 보네요. 되셨어요? 요건 답 체크 잠깐만. 틀렸다. <laughs> 잠시만요. 어디서 틀렸지? 2 맞대요. 잠깐만요. 그러면은 C1에서만 틀렸나요? 잠시만요. 더하기 C1 이렇게 갈게요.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2 했는 게 0 넣어주시면은 3분의 1, 그러니까 맞잖아요. 3분의 1이니까 0 넣어주시면은 9 더하기 C1, 즉 2분의 좀 전에 C1 제가 이상하게 구했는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이거는 9 더하기 C1이니까 C1이 얼마여야 한다? 2분의 18, 마이너스 2분의 15? 좀 전에 이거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죠? 뭐 이상한 짓 했나 보다. 0 넣어주시면 요렇게요. 그러면 C1의 값은 해주시게 되면은 3분의 64고 빼기 이것도 뭔가 찝찝한데 6분의 128 빼기 45, 즉 6분의 83. 아, 예, 맞네요. 예, C1 계산할 때 실수 있었나 봐요. 죄송합니다.
얘도요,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x분의 1 ln x 더하기 3에 마이너스 2분의 1로 바꿔버리시면은 정확하게 속미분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는 게 보이시죠? 즉 이것만 적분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즉 더하기 1 해주시면 2분의 1이니까 역수취해서 2배의 ln x 더하기 3에 얼마다? 2분의 1승이다. 더하기 c다. 뭐가? Fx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즉 f2라고 하는 거는 4 더하기 c였던 거고 그게 2다 라는 말은 c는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요. 2분의 1이다 라는 거는 1, 1. 그래서 0이네요. 얘는. 자요. 그죠? 얘 같은 경우는 코사인 x 그냥 해주시고요. 물론 여기에서 하나만요. 1 더하기 사인 x 자체를 갖다가 t로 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예, 그런 거지만은 코사인 x에 그러면 코사인 제곱 x 나오니까 1 빼기 사인 제곱 x로 가주시고요. 즉 1 더하기 사인 x, 1 빼기 사인 x로 요렇게 가보겠습니다. 분의 1 더하기 사인 x dx로요. 요렇게 바꾸실 수 있겠죠. 그럼 요렇게 요렇게 약분해 주시고요. 그러면 코사인 x 빼기 코사인, 아, 봐, 이것도 다 너무 진짜, 아, 정말. 그냥 오른쪽 미분해가지고 왼쪽 들어가세요. 그게 맞습니다. 예, 근데 여기에서는요. 아, 왜냐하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x 사인 x dx인데 이분들 좀 봐보세요. 즉 얘는 여기에서는 문제풀이 분명히 이렇게 들어갔을 겁니다. 얘는 그냥 적분해 주시고요. 얘는 둘 중에 하나 사인 x든 코사인 x든 t로 치환해서 치환했다가 다시 넘어가서 적분 되게 될 거예요. 되게 될 건데, 물론 그 일반 치환을 갖다가 생각하셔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훨씬 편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코사인 x에 마이너스 2분의 사인 2x로 바꿔주시고 적분해 주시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사인 x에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게 되고 4분의 사인, 아, 예, 사인이래. 코사인 2x 더하기 c 이렇게 그냥 나올 수 있거든요. 아, 그러면은 여기 또 말대로 갈 것 같으면 사인 제곱으로 바꿔줘야 되니까 얘를 갖다가 배각공식 써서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 써주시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2배의 사인 제곱으로 바꿔주셔서 최종적으로 결론. 하, 왜 이러시나 모르겠어요. 예, 어찌됐든 그냥 일반 치환 갈 거니까요. 그러면은 여기에는 사인 x고요. 그나마 그래도 이렇게 갑시다. 코사인 x 해주시고요. 마이너스도 그냥 앞에 달아줄게요. 더하기, 그러면은 사인 x에 제가 그냥 1승 dx로 이렇게 갑시다. 되셨나요? 그러면은 정확하게 속미분이, 미쳤네요. 사인 미분인데. 그러면 속미분이 정확하게 앞에 있는 거잖아요. 이제는 이것만 적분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인 x에 빼기, 그러면은 2분의 사인 제곱 x 더하기 c다. 그냥 이렇게 가겠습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B는 얼마다? 1이다. A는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 그 합은 얼마다? 2분의 1이다. 이렇게 결론 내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분들도요, 어떤 방법으로든 그 적분을 갖다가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이게 꼭 틀렸다라고 해서 틀렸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미분해 보세요. 다시 본인이 찾은 답을 갖다가 미분해 보셔가지고 적분 안에 식이 나오면 본인 제대로 했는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얘 뭐야? 그래서 얘는 ln, 죄송합니다. 그래서 얘는 적분해 주시게 되면 ln tt 마이너스 20 더하기 c 해준 게 c는 필요 없고, 요게 얼마라는 거다? kt 더하기 c다. 쓰일지 안 쓰일지는 모르겠지만. 되셨어요? 그럼 끝났네요. 이렇게 되죠? 뭐 무슨 말씀인지 이해는 가시죠? 그냥 얘는 그냥 정확하게 내가 그러니까 미분의 결과를 생각하세요. 얘를 미분해 주시게 되면은 tt 마이너스 20분의 1, 그 다음에 속미분 곱해 주셔서 t prime t를 곱해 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되셨어요? 즉 여기 관계에서 그냥 t의 0은 100이다 라는 말은 t 대신에 내가 0 넣어주시면은 100이었던 거니까 ln 80은 c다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양변에 t에 넣는 거니까 즉 ln 80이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t3은 60이다 라는 말은 ln 40은 그러면은 3k 더하기 ln 80이다 나오게 되는 거니까 인제 넘겨주시면은 그러면은 ln 2분의 1은 3k다 나오게 되는 거니까 2의 3k는 얼마다? 2분의 1이다 나오게, 아, k값 물어봤네요. 그러면은 k값 끝난 거잖아요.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ln 2. 예, 그래서 답은 1번으로 이렇게 가주시면 될 것 같네요. 한 문제만 더 갈게요. 예. 아, 후회된다. <laughs> 왜냐면은 얘는 지금 예, 나누기 해줘야 되겠네요. 그래서 3x의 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1이고요. 왜냐하면은 위에 거 미분해가지고 지금 6x 빼기 5 뭐 전혀 밑에 거하고 상관도 없고요. 그죠? 그래서 얘는 x 빼기 2 진행해 주셔야죠. 즉 3x의 그러면은 3x의 제곱 마이너스 6x가 나오게 되니까 x 그죠? 더하기 1 남게 되는 거고요. 더하기 1 해주시면은 x 빼기 2였던 거니까 3. 즉 얘는 x 빼기 2분의 3 더하기 3x 더하기 1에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니까요. Dx 나오게 되는 거니까 3배의 ln x 빼기 2 더하기 2분의 3 x의 제곱 더하기 x. 와, 순간적으로 미분할 뻔했다. 더하기 c가 fx가 되게 되는 거니까 f의 절대값 씌울게요. 자, f에 1 넣어주시게 되면은 0이고 그 다음에 1 넣어주시면은 2분의 3, 1, 즉 2분의 5 더하기 c가 2분의 5 더하기 c가 얼마다? 3이다 라는 말은 c는 2분의 1이다. 그래서 2분의 1이다 나오게 되고요. F에 3 물어봤으니까 뭐 ln은 또 상관없고요. 2분의 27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3이었던 거니까 그죠? 여기 부호에서 뭐 틀린 거 없죠. 그래서 2분의 28이니까 14 더하기 3이니까 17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일단 수고 많으셨어요. 왜 이래?